안녕하세요. 연뷰티의 연아입니다. 어, 오늘은 이 사업을 하시면서 혹은 시작하시기 전에 계속 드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어요. 하면서도 수없이 어, 생기는 또 질문들이 있고 어, 제가 몇 가지 그런 것들을 좀 풀어드리려고 어, 오늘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 이제 가장 먼저 질문은 저도 사업을 이제 시작하려고 마음 먹을 때 왜 그럼 그만둔 사람들은 왜 그만둔 거지? 라는 그런 질문이 첫 번째로 떠올랐던 것 같아요. 왜 어떤 사람들은 암웨이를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저조차 그런 생각이 기저에 베이스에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을 먼저 조금 풀어드릴까 해요. 어, 제가 간호대를 나왔잖아요. 지금 그 저희 학교에 간호대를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간호사를 하지 않습니다. 어, 지금 혹시 이걸 들으시는 분들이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하고 계신 분이 몇 명이 계신가요? 어, 사실 어떤 그 상점들을 봐도 그 상점이 지속 십 년, 이십 년 해나가는 상점을 사실 찾기란 어려워요. 어, 이건 어떤 의미냐면 암웨이 사업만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못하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어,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하는 거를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어떤 인간의 어떤 그 본성으로 인한 거지 이게 암웨이가 어려워서 암웨이가 잘못돼서 뭐 수익 구조가 다 잘못돼서 그런 거는 손해를 봐서 뭐 이런 거는 절대 아니라는 점을 조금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두 번째 질문은 어, 나는 못 팔아요. 어, 오늘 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어, 자기는 사줘야 돼서 그 어떤 암웨이 제품들을 사줘야 되는 그 강박 때문에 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사실 저희가 롯데마트, 현대마트, 어, 현대백화점 이런 거 이용할 때 어, 사줘야 돼서 쓰진 않았잖아요. 그동안 저희는 그냥 필요에 의해서 어떤 생필품들을 쓰는 어, 그런 상황이거든요. 남녀노소 누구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양치를 안 하고 살 수 없고 머리를 감고 안 감고 살 수 없고 어, 누구나 다 생필품을 써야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암웨이는 써주는 게 아니라 마트를 바꿔서 어, 브랜드 체인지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간혹 또 어떤 분들 이런 분들도 있죠. 난 그것만 쓰기 싫어. 나는 뭐 여러 가지 자유가 있는데 왜 그것만 써야 해? 어, 이거는 이제 어, 물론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다른 거 써보시고 싶은 그런 니즈가 굉장히 많이 드는 이유는 뭐 이제 어, 경피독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그 환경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많이 하고 나면 어, 우리가 다른 기업들을 어떻게 보면은 믿을 수가 없어서 암웨이 제품을 쓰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시면 그 뒤에는 이제 암웨이 제품을 쓰시게 되는 거고, 이제 예를 들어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어, 현대백화점 사장님이 예를 들면 롯데백화점 가서 휴지 하나 안, 사, 안 사서 쓰실 거라는 거죠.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어, 정확한 어떤 내 내가 어떤 우- 오너가 됐는지 생필품 어, 사업의 오너가 되신 거고 건강기능식품 사업의 오너가 되신 거고 뷰티 시장의 그런 오너가 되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떤 오너도 본인 브랜드 제품을 쓰지 다른 회사 브랜드 제품을 쓰지는 않을 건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업가 정신, 사업가 정신으로 어 이제 암웨이 사업가들이 그렇게 하는 거지 어 뭐 암웨이에 미쳐서 암웨이 제품만 쓰는 게 아니라는 거 어 조금 그런 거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또 어떤 고민들이 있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또 자신이 안 생기실 수도 있고, 또 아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또 내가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이 아직 뭐 이렇게 반응이 없다, 내지는 뭐 거절을 했다, 뭐 이런 이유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저런 이유에 그 남에 의해서 어, 여러분들의 어떤 그 꿈이 어, 짓밟혀지고 포기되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가장 큽니다. 어, 저희 나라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얘기가 있죠. 어, 너랑 나랑 같이 계속 친구고 아는 사이다가 갑자기 암웨이를 하면서 뭐, 어, 사업이라고 하고 어떤 돈을 벌어보겠다 하고 어떤 다른 패러다임을 얘가 자꾸 가져오고, 예를 들면 뭐 와이프와 남편 사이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뭐 그런 상황에서 사실 어떤 그 친구와 내 지인과의 신뢰는 있죠. 그러니까 어떤 친구라는 정에 의한, 아니면 와이프라는 그 부부에 의한 정이지, 사실 사업적 신뢰는 친구든 남편이든 뭐 여러 가족들하고 아직 쌓이지 않은 상태이신 거거든요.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이 서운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에 거절을 당하는 거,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어, 난 분명히 암웨이가 좋은데 쭈뼛쭈뼛하는 내 모습도 분명히 화가 스스로에게 굉장히 많이 나실 텐데, 어, 화가 나지만 그거를 너무 본인을 이렇게 자학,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그 남녀 관계에서 예를 들면 어, 이렇게 어떤 시-, 서로 사랑의 신뢰가 쌓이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나요? 어, 사업적 신뢰도 분명히 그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의 그 남녀 관계에서도 신뢰가 쌓이고 나면 어, 그때부터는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 없었는데도 되게 걷잡을 수 없이 상대가 막 좋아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업적 신뢰를 뭐 여러 가지 나의 어떤 뭐 공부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어떤 사업을 해나가는 모습, 미팅에 참석하는 모습, 이런 것들로 조금 이렇게 긍정으로 나를 많이 채우시면서 좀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어, 보여야겠다. 이 마음먹기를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어, 뭐 내가 지금 당장 아는 사람이 없어서 사업을 못하겠어 라는 분에게 뭐라고 해야지? 음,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사업을 하지 마세요. 이런 거는 절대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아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저도. 근데 어, 이 사업이 아는 사람이 또 사업을 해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아는 사람이 어, 제품을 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 오히려 저희가 라이터를 갖다 대면 어, 진짜 가죽과 가짜 가죽을 가려내고, 암웨이를 갖다 대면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가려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 객관적으로 어떤 분이 꿈을 가지고 있고 니즈를 가지고 있고 무언가를 찾고 있는지 좀 그런 부분을 초점으로 조금 더 두고 계신다면, 그걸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은 그 상대의 반응에 크게 어, 상처를 입, 입지 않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상대방이 여러 말들을 하죠. 뭐, 어, 나는 그 노동을 해서 건전하게 돈을 벌고 싶다. 뭐, 아니면은 나는 뭐 이렇게 너 밑에서 일하기 싫다라든지, 뭐, 아니면 스폰서 다 좋은 일 시키는 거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어, 그냥 얘기들을 하시는데, 하, 분명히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뭐 누구는 하다가 뭐 잘못됐다더라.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음, 저는 이 얘기의 근원, 그러니까 이 얘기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사람들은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좀 근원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뭔 말이냐면, 어, 저희가 생필품을 쓰고 있는 그 시장은 사실 어디인가요? 대부분은 뭐 이마트, 홈플러스, 아니면은 롯데마트 뭐 이런 대기업의 어, 굴레 안에서 우리가 생필품을 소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기업이 우리에게, 그러니까 암웨이라는 어떤 그 새로운 마트가 경쟁 상대인 거잖아요. 왜냐면 정말 이에스지 경영을 예전부터 해오고 있고 정말 환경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암웨이 제품의 가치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기업의 그 정신은 더 칭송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임을 그런 기업들은 아주 예진작부터 어, 이미 알고 있었을 거라는 거죠. 왜냐면 그분들은 정말 고액의 연봉자들을 뭐 이렇게 삼성경제연구소 이런 데 이렇게 두시고 계속 어떤 기업의 성장과 발전, 본인 회사의 어떤 그 이익을 위해서 계속 연구를 하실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굉장히 어, 암웨이가 굉장히 경쟁의 업체임은 아마 확실했을 거예요. 어, 물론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어, 이 부분에 이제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안 동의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지금 여러분이 고민해야 될 대상은 어, 기업들이라는 거죠. 내가 기업들에게 그동안 돈을 주고 있었고 내가 어떤 기업에게 지속적인 소득을 창출시키고 있었구나지, 어떤 스폰서나 너, 그러니까 암웨이를 시작한 누군가가 어, 나의 어떤 호주머니를 탐하려고 나에게 이걸 얘기하나? 는 그런 시각은 어, 아니라는 거죠. 어, 기업들에게 저희가 한 번이라도 뭐 그런 생각 가져본 적 있나요? 뭐 예를 들면 뭐 저희가 티비만 틀어도 나오는 홈쇼퍼들에게 쟤네들이 내 호주머니를 탐하려고 저걸 또 광고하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하고 저희 막 맨날 그렇게 막 홈쇼핑에서 구매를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암웨이를 만약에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호주머니를 탐하기 위해서가 아니랍니다. 어, 정말 어떤 대기업의 구조 안에서 소비를 했던 당신이 어, 어떤 유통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를 하고 어, 당신의 유통의 비를 본인이 벌어가라. 음, 그래서 유통비를 대기업에게 주지 말아라. 예를 들면 뭐 품질 더 괜찮은 것도 밖에서 살 수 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해요. 뭐, 어, 보통 알앤디라고 연구개발비를 기업들이 얼마나 투자하는지를 좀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어 뭐 오천만 원을 번 회사가 만약에 저희 회사처럼 똑같이 그렇게 투자할지는 모르겠지만 삼십오 퍼센트를 알앤디에, 알앤디에 만약에 투자한다고 하면 오천만 원의 삼십오 퍼센트와 어, 일조 이상에서 삼십오 퍼센트 어떤 회사의 제품의 질이 좋겠는지 어, 조금 그런 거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빨리 돈이 안 된다, 어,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음, 암웨이는 자산소득을 버는 거거든요. 인세 형태의 돈을 버는 거예요. 혹시 주변에 인세를 버시는 분들 보시면 어떠세요? 저는 실제로 부동산 이제 사장님들을 좀 아는데, 어, 정말 상속세며, 어, 여러 가지 그 부동산세 법이 바뀔 때마다 어, 엄청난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봅니다. 그리고 이런 건물들이나 아파트들을 유지 관리하는 그 비용, 어, 대출 비용 이런 것들이 정말 어, 무시할 수 없는 돈들이더라고요. 전 그걸 보면서, 그리고 실제로 그분들이 얘기하는 것이 암웨이의 인세가 정말 얼마나 대단한지 어, 이런 얘기들을 나눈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상속세 없이 어떤 인세를 어, 이렇게 만들어 나간다는 게 사실 젊은 나이에 어, 시작 할수록 많은 어떤 그 고충들이 또 있겠지만 어, 뭐 잘 더 젊은 나이에 시작해서 잘 되는 케이스도 있고, 근데 정말 인세를 만든다는 거, 어, 이거랑 그 어떤 그, 어, 보통 직장 일의 형태를 절대 비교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월급이나 알바 형태의 어떤 돈과 어, 인세를 만들고 있는 이 일을 어, 같은 그 구도선에서 비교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를 <laughs> 꼭 말씀드리고 싶고, 어, 어떤 분들이 어, 암웨이를 잘 할까, 뭐 이런 거는 음, 사실 뭐 그냥 이렇게 시스템을 정말 믿고 꾸준히 그 미팅장에 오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인 것 같아요. 어, 이 사업에 그 특유한 그 분명 직장 일과 자영업과 어떤 다른 부분이 분명 있거든요. 그거를 어, 그 사업가와 투자가의 그 영역들을 조금 이해하신 분들은 이 특이한 이 시스템을 아마 이해를 하시게 될 거라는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모든 제가 가려운 부분들을 오늘 다 뭐 긁어드릴 수는 없어도 어, 정말 한 분이라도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신 있으셨으면 좋겠고, 어, 좀 용기 내셨으면 좋겠고, 어, 죄책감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 어, 저 제일 안타까운 게 조금 이렇게 되게 미안해하는 마음이거든요. 암웨이 하시면서 되게 어, 미안해 하시는 그런 마음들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 어, 정말 함께 어, 정말 어, 튼튼한 인세를 만들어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